수학익힘책 삼십사 쪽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보면요. 보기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해보래요, 여러분. 자, 계산을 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 우리 분수의 곱셈, 나눗셈에서 이미 배웠던 내용이기 때문이에요. 보시면 어허, 나눗셈을 하기 전에 소수를 분수로 바꾼 다음에 분수를 나눗셈을 해서 아하, 다시 소수로 바꾸는 과정이구나. 그래, 이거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따라가 봅시다. 자, 백분의 사십, 사천오백육십오인 거 이해하십니까? 왜요? 우리 분수 소수로 바꿀 때 나누기 백은 소수점 두 개를 앞으로 이동해서 사십오 점 육오 됐었잖아요. 그렇죠? 사천오백육십오를 백으로 나눈 건 결국 이 소수점으로 올려줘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나누기 오는 결국 분자끼리의 나눗셈인 사천오백육십오 나누기 오가 된다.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천오백육십오 나누기 오는 오, 구, 사십오, 육에 오 한 번 들어가고 십오 안에 세 번 들어가니까 어, 선생님 구백십삼을 백으로 나눈 거예요. 이거 어떻게 나오나요? 구백 더하기 백분의 십삼이니까 구 점 일삼이라고 해도 되겠어요. 백분의 십삼은 영 점 십삼이니, 영 점 일삼이니까 구 점 일삼이 됩니다. 자, 이 과정을 우리가 왜 했느냐? 이 다음에 나올 겁니다. 한 번 더 해봅시다. 백분의 이건 어떻게 나타내나요? 육천오백사십사죠? 그렇죠. 나누기 팔 이렇게 바로 연장해서 분모, 분자에 팔 써도 되겠습니까? 네, 좋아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나타내나요? 어, 나눗셈 하면 되겠죠. 우리 지금 분자에 나눗셈 하는 겁니다. 어차피 나중에 백분의 일 해줄 거예요. 팔, 팔에 육십사가 되고요. 십사가 나오죠? 몇 번 들어가나요? 팔. 한 번 들어가요. 육십사죠? 팔, 팔에 육십사네요. 영 남네요. 몫은 팔백십팔이고요. 그냥 팔백십팔 아니죠? 여기에서 뭘 나눠줘야 돼요? 네, 백 나눠줘야 됩니다. 그러면 팔백 더하기 십팔이니까 이걸 백으로 나누면 팔과 영 점 일팔 더한 팔 점 일팔이 되는구나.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과정은 왜 중요했냐면요. 바로 이 밑에 있는 이 번과 연결이 됩니다. 여기 보면요. 우리가 지금 소수로 된 것을 분수로 나누어서 나눗셈 한 거는 결국 이게 나누기 육은 마찬가지로 백분의 삼천육백팔십사 나누기 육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자, 그러면 우리 이 백분의 일은 나중에 계산하고요. 먼저, 먼저 분모 먼저 계산해 보자고요. 그러면요. 조금 더 예쁘게 선생님 써볼게요. 분모를 삼천육백팔십사잖, 아, 분자가, 분자가 삼천육백팔십사잖아요. 이걸 육으로 나눠. 그러면 육, 육에 삼십육. 왼쪽하고 아주 비슷해지죠? 아예 똑같아지네요. 뭐만 빼면, 소수점만 빼면. 이렇게 해서 나눗셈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누기 백을 해야 돼요. 아직. 왜? 우리가 이걸 분모로 바꿔줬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기에서 분모를 한 육백십사를 백으로 나누어서 육하고 일사가 되죠. 왜? 육백 더하기 십사니까 원래는 백분의 육백 더하기 십사니까 육이 하나 나오고 그리고 백분의 십사니까 이렇게 나온다는 말이죠. 근데 우리 이 과정을 번거로우니까 여기에서 했던 요 나눗셈 있죠? 요 나눗셈에서 소수점만 조금만 바꿔주면 바로 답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과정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일명 콩 심으면 콩 나고 밭 심으면 팥 난다 인데요. 여러분 기억에 쉽게 남을 수 있도록 선생님이 콩 심으면 콩 나는 거예요. 소수점. 팥 심으면 여기다 심으면 팥 나는 거고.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자, 왜 이렇게 선생님이 설명을 하는지 살펴볼게요. 사실은요, 여기 삼십육을 육으로 나누어서 육, 육이 삼십육에서 끝난 거예요. 자, 원래는 여기서 나눗셈 끝났어요. 여러분, 일, 이, 삼, 사 학년에서 했던 오 학년까지 했던 나눗셈. 그런데 우리 소수점 나눗셈 한다는 건 사실 이 콩의 뿌리가 계속 밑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얘는 팔을 나누는 게 아니라요. 팔 안에 육이 몇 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영 점 팔 안에 사실은 영 점 육을 만들어서 육이 사실 여기 영 점 육이 한 번 들어간다라는 걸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는 뭐냐? 영 점 이사 안에 영 점 육이 네 번 들어간다는 걸 나타내는 말이거든요. 사실 그래서 계속 이 영은 이 뿌리가 아주 깊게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수점의 약속은요, 잘 변하지가 않아요. 따라서 우리가 이 삼천육백팔십사를 육으로 나눠서 분모로 나눠서 분수로 만들고 다시 소수로 바꾸고 이 과정을 하지 말고 그냥 세로셈 계산해서 아, 여기에 소수 둘째 자리만큼의 소수점이 있구나. 아, 그럼 여기 콩 심으면 콩 나니까 사실은 이 영, 육, 영 점 육이 한 번 들어가서 요렇게 되는구나 라는 걸 우리 이해할 수 있고, 그렇다면 소수점 자리는 요렇게 올라오는구나. 이것의 몫은 육 점 일사구나. 우리가 이 결과를 빨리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수점을 찍는 요 이 번의 과정이 매우 중요했던 겁니다. 이해됐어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이제 나눗셈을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보세요. 세로셈인데 가로셈으로 길게 우리 아까 일 번에서 두 개 길게 썼잖아요. 이 과정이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보세요. 그렇다면 우리 세로셈만 계산하면 돼요. 항상 나눗셈 했던 거죠. 사, 육에 이십사. 그런데 여기서 십사 하면 억울하잖아요. 왜? 우린 콩 심은데, 콩 심은데 콩 나요. 이 위치 그대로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일 점 사 안에 영 점 사가 몇 개 들어있냐? 이거를 나눗셈 하는 거예요. 사, 삼, 십이예요. 사실 영 점 사가 세 번 들어가서 어, 아니, 결국은 사가 영 점 삼 번 들어가서 십이, 일 점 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십팔이 되는데 사실은 사가 영 점, 여기 소수점이 있잖아요. 영 점 영칠 개 들어가서 이십팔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게 영 점 이팔을 만드는 것을 몇 번 하냐? 왜? 위에 영 점 영칠이 있기 때문에. 영 점 영칠이 있기 때문에 영 점 이팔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몫은 원래는 여기 있어야 되는 게 두 개 앞에 있어. 콩 심은 데 콩 나죠? 육 점 삼칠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삼, 사, 십이입니다. 그리고 삼이 내려오죠. 그런데 이건 영 점 삼이에요. 사실은 콩 심은 데 콩 나요. 자, 그리고 삼이 영 점 일 번 곱해줘야 삼, 일은 삼 해서 영 점 삼이 되는 거죠. 이거 우리 편의상 없애는 거예요. 나눗셈 위에서. 사실 얘도 영 점 영구지만 나눗셈을 위해서 삼, 삼은 구인데 사실은 자연수 삼이 아니라 숫자 영 점 영삼에 해당하는 곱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 영을 없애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편의상 이 영 점으로 시작하는 거 다 없애는 거고요. 칠이 십사 점 이십오죠. 네, 사실은 이 점 오라고요. 그렇죠? 사, 칠, 삼은 이십일이고요. 사십이가 나-, 내려오죠. 칠, 육에 사십이죠. 그런데 이거는 사실 영 점 사이 그리고 영 점 사이. 왜? 영 점 영육이 곱해졌기 때문에. 자, 그래서 콩 심은 데 콩 난다. 소수점의 위치는 이렇게 다 동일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선생님이 조금 필체가 옆으로 써져서 그런데 다 콩 심은 데 콩 나서 이렇게 올라와서 결국 이렇게 싹을 맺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 몫은 이 점 삼육, 사 점 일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원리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삼십칠 점 삼오를 삼으로 나누래요. 그렇다면 삼십칠 점 삼오를 자, 소수점 위치 아주 잘 기억해줘야 돼요. 삼, 일은 삼, 이, 여기까지는 십의 자리까지는 자연수예요. 그래서 삼이 육이죠. 어, 십삼이 아니라 정확히는 일 점 삼이고 삼과 영 점 사를 곱해야 십이가 되는 거예요. 십이가 아니라 정확히는 일 점 이죠. 그렇다면 일, 오가 되는데 삼, 오, 십오이지만 정확히는 영 점 영오를 곱한 겁니다. 그래서 몫은 여기 영이 되기 때문에 십이 점 사오가 되고 십이 점 사오를 오로 나누면 오로 나누면 오, 이, 십이고 이십사죠. 그런데 이거는 정확히는 이 점 사를 오로 나누는 거라고요. 오, 사, 이십이죠. 정확히는 영 점 사를 곱해서 이가 되는 건데 이십이라고 편의상 나눗셈을 하는 겁니다. 오와 구를 곱해요. 사실은 영 점 구를, 영, 영 점 영구를 곱하는 거죠. 결국 몫은 이 점 사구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셨어요? 자, 그럼 오 번을 넘어갈게요. 자, 우리 삼각형 구하는 공식 기억하나요? 그렇죠. 밑변 곱하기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예요. 자, 그럼 여기 슬기의 삼각형 넓이는 자, 지혜가 그린 삼각형의 넓이는 슬기의 몇 배인지 구하라 했으니까 지혜가 그린 삼각형의 넓이는 끊어서 슬기의 그린 삼각형의 몇 배인지, 그럼 슬기의 삼각형 넓이 구해야 되고 지혜의 삼각형 넓이 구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밑변 슬기 거 먼저 구해볼게요. 밑변인 이 곱하기 높이인 사 나누기 이 곱하기 네모는 지혜의 삼각형은 얼마일까요? 팔 점 오육 높이죠. 곱하기 밑변인 이 나누기 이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 곱하기 팔 점 오육 나누기 이. 자, 여기 양변을 사이에 두고, 자, 나누기 이, 나누기 이 없애버리겠습니다. 양변을 곱해준 거죠. 이를 곱해준 거. 어, 반대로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어, 양변에 이를 나누어서 없애겠습니다. 그렇다면 팔 점 오육은 사 곱하기 네모 몇 배냐 그랬으니까 네모겠죠. 자, 그렇다면 네모만 남겨두기 위해서는 팔 점 오육을 뭘로 나눠야 되나요? 사로 나눠야 됩니다. 그렇다면 몇 배인지가 나오겠죠. 자, 그럼 이 우리 이 계산만 깔끔하게 해볼게요. 팔 점 오육을 사로 나눠주세요. 사, 이, 팔. 여기까지는 자연수입니다. 그런데 여기부터 이제 영 점 오인데 이거 쓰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사 곱하기 영 점 일은 영 점 사인데 영 점 사 쓰지 않는다고 했어요. 사만 씁니다. 그래서 십육이 남고 사, 사, 십육이 돼서 몫이 이 점 일사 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나눗셈의 응용까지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 육 번 가시면요. 자, 우리 아까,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삼십사 쪽, 삼십삼 쪽에서 다뤘던 내용이에요. 나누어지는 수가 백분의 일 배 되면요. 몫 또한, 여기 몫이죠? 몫 또한 백분의 일 배가 된다는 사실. 그렇다면 여기에 있던 자연수인 맨 끝에 있던 소수점 두 개 이동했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동해야겠죠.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인가요? 오천칠백팔십사를 사로 나눈 네모 구해봅시다. 사, 일은 사, 십칠, 사, 사, 십육. 여기 근데 소수점 하나도 없죠? 그렇죠? 이십사니까 사, 육에 이십사. 오, 소수점 없는 자연수의 계산인 거네요. 얼마예요? 천사백사십육. 그런데 이 상태에서 여기 있던 소수점이 몇 칸 이동해야 돼요? 백분의 일 배 했으니까. 왜? 여기 나누어진 수가 백분의 일 배 했으니까 이 친구도 백분의 일 배 하면 십사 점 사육이 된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 네모를 찾는 것 말고도 네모가 왜 그렇게 되는지 방법을 써야 되는 거예요. 자, 뭐라고 설명하면 될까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칠 점 팔사는 오천칠백팔십사의 백분의 일이므로 백분의 일이죠. 몫도 역시 백분의 일입니다. 이 몫이라는 건 결국 누구예요? 어, 이걸 계산한 요 친구죠. 그쵸? 이 친구가 천사백사십육이었으므로 어, 오십칠 점 팔사 누구? 얘의, 얘의 백분의 일인 오십칠 점 팔사 나누기 사의 몫은 역시 백분의 일 배한 십사 점 오사육이 되겠다라는 거죠. 결국 끼리끼리 나누어지는 수가 백분의 일 배 됐으면 공평하게 몫에도 백분의 일 배를 꼭 해야 된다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소수의 나눗셈 그 원리에 대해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소수점의 위치에 대해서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원리를 이해하면서 그 빨리 푸는 방법을 어, 숙달을 하면 조금 더 문제를 많이 풀 수 있고 정확하게 풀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습을 꾸준히 수학 문제집을 통해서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고생하셨습니다.